짜잔.
안녕하세요, 똥개입니다.
짜잔.
안녕하세요, 똥개입니다. 머리에 이걸 달고 다닐 수 있는.
새거 컨셉. 아기 다람쥐. 너 하고 나 해줘야 돼, 근데.
뭘 해줘?
머리 씌워주는 거.
난 내 스스로 하고?
너 되게 착착 잘하는데?
아, 처음 해보는데, 근데?
아, 진짜?
여기서부터 몰라.
<laughs>
두상이 너무 큰 거 같아. 이런 거. 아, 너무 간지러워! 아, 간지러워!
아이고, 아이고. 어때? 어, 자연스럽지 않네.
오, 대박. 오, 대박. 아, 나 머리 진짜 많이 빠졌는데. 이거 뭐 있는 거야?
자, 고데기 해봐.
녹는 거 아니야?
에이.
뭐야? 뿌링클이야?
어.
아, 미쳤어!
좋아?
어, 나 뿌링클 먹어.
뿌링클 안 먹어?
그것까지 아니고. <laughs>
세팅해.
그 이모티콘 따라해.
이거. 기다려. 바디가 뭐지? 알 것 같은데 모르겠어. 영상 알아서 해. 기다려. 카광의 사회다. 야, 눈썹 밑으로. 어, 세련됐어. 어, <laughs> 미안해. 아,
우와, 미쳤다.
어때?
<laughs> 전문 방송인 같아. 안녕하세요.
다른 버전도 있어.
오, 오.
어, 이게 더 자연스럽나?
아, 내놔.
일 인 방송을 꿈꾸는 임정은 양. 어? 성훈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
아니, 아니, 맞아.
한 엄마가 사준 뿌링클. 어, 어떻게 얘 얼짱 각도를 찾으려고 해봐도.
어, 가발 챙겨.
어.
까만 머리가 보이면 안 돼.
<laughs> 갑자기 적응돼 버렸다. 다른 사람들 얼굴에는 우리가 아까 우리 처음 봤을 때 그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?
야, 두상이 약간 이상하지 않았는데?
어?
나. 나 뒤, 약간, 아, 그래?
근데 동그란데? 나는? 지금 볼록 튀어나왔지?
아니, 너 이뻐.
뭐지? <laughs> 서로 다 자화자찬 <laughs> 계산이 안 되잖아.
어떻게 먼저 할 건데?
안녕하세요. 아, 저, 나 하은이.
정.
나 하은이 아는데? 하은이가 누구야?
안녕하세요, 몽메킴입니다.
지금도 예뻐 보이는데, 성원이? 이렇게 나 시선, 사람들 시선 보면. 어, 이렇게 보면 또 예쁠지도? 체험하기. 나 이제 시작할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하는 거 아니야?
정말요?
아, 언제까지 해야 해?
목표가 일부러 이거 코 하라는 거 아니야? 여기 있네. 바람 불라고. 코가 어떡하셔? 병원이잖아. <laughs> 이 정도 병원이라고 뭐야.